안녕하세요, 에코하우스입니다. 오늘 보실 곳은 부천 여월동에 위치한 여월동 십 번 매물입니다. 어린이집과 초등학교, 중학교, 학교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홈플러스 대형 마트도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소사 대곡선 광역철도 원정 사거리역까지 도보 십오 분, GTX B노선과 칠 호선이 있는 종합운동장역과 멀지 않아 지하철 이용도 용이한 곳입니다. 일 층 지상 주차 공간으로 세대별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곳이고요. 아홉 개 층으로 스물일곱 세대로 구성된 단독 아파트 매물입니다. 삼십이 평형부터 사십이 평형, 쓰리룸, 포룸, 테라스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오늘 보실 곳은 삼십이 평형, 쓰리룸 타입입니다. 현관 좌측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네 칸으로 구성된 대용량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철제 프레임 삼연동 중문이 시공되어 있는 여월동 십 번 매물은 현관 앞으로 세탁실 겸 팬트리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으로 깔끔하며 세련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넓은 거실입니다. 천장엔 엘지 제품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공기순환장치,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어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는 곳입니다. 패밀리 사이즈 소파 자리가 넓은 거실이고요. 주방 거실이 마주보고 있는 판상형 구조입니다. 주방 앞쪽으로 여유 공간이 있어서 답답하지 않은 집입니다. 가운데 조리대 겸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양문형 스탠딩형 냉장고 두 대 놓으실 수 있는 냉장고 자리와 에스케이매직 제품으로 삼 구 전기레인지, 한샘 제품으로 매립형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과 모자이크 타일이 시공된 부엌입니다. 주방 옆으로 발코니가 있는 작은 방이 있고요. 작은 방 발코니는 루버 셔터 창호가 시공되어 있어서 실외기와 귀뚜라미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테라조 타일 베이스로 욕조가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부장 세면대와 화이트톤 자재로 세련된 욕실입니다.
메인 룸입니다. 열두 자 확보된 넓은 방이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엘지 제품 천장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스타일러장과 작은 붙박이장, 파우더 공간이 꾸며져 있는 모습입니다. 호텔에 온 듯한 기분이 드는 여월동 매물입니다. 모던한 인테리어로 깔끔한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안으로 해바라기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도기 제품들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집입니다. 블루 파스텔톤 실크 벽지가 시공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두 곳에 발코니가 있고요. 이곳은 창고 공간이나 채광이 좋아 빨래 건조대를 놓아도 좋을 듯 합니다. 학교와 대형마트, 편리한 교통편으로 살기 좋은 여월동 십 번 매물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